안녕하세요. 최지담 전도사입니다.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한 주 보내셨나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자, 그럼 1차년도 1학기 6단원 2과 고학년 어떤 일에 사용할까 시작합니다. 오늘 공과의 초점은 자신의 능력을 제자들을 위해 사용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에 맞춰져 있어요. 말씀을 보기 전에 아이들에게 장점 하나씩을 칭찬해 주시면 자신의 장점을 어떻게 사용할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담아, 선생님은 너의 밝은 미소를 보면 진짜 기분이 좋아. 그런 에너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으면 좋겠어. 구체적인 장점을 들어 칭찬해 주시면 아이들에게도 좋은 격려가 될 수 있겠죠? 오늘 성경 말씀 먼저 읽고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 말씀을 아이들과 같이 읽고 공과를 시작하세요. 다 읽으신 후에는 놀라운 이야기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놀라운 이야기는 제일 기억에 남는 부분에 밑줄을 치고 그 이유를 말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기억에 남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저는 성경에 밑줄을 그었는데요. 첫 번째는 30절 말씀이에요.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마음에 무서움이 들었어요. 그리고는 잘 걷던 물 위에서 점점 가라앉기 시작했죠. 이것을 보며 두려움이라는 감정의 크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두려워하는 작은 마음이 결국 내 믿음까지도 흔들어버리는 상황에 이르게 한다는 것을요. 두 번째는 31절이에요. 소리 지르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셨다는 부분이에요. 예수님은 사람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부르짖는 그 사람에게 즉시 손을 내미신다는 거죠. 이 부분을 묵상하며 따뜻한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졌어요. 선생님들은 어디에 밑줄을 그으셨나요? 말씀을 묵상하시고 마음에 깊게 다가오는 말씀을 아이들과 솔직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놀이카드를 살펴볼게요. 학생용 교재 83쪽에 있습니다. 놀이카드는 그림을 보며 오늘 들은 말씀의 순서대로 나열하고 간단하게 말씀을 요약하며 한 번 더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특별히 오늘은 말풍선이 있는 카드가 보이네요. 한번 살펴볼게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상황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셨죠? 네, 예수님을 유령으로 착각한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죠? 정답을 미리 말씀해 주시기보다는 아이들에게 질문해 보시고 답을 알려주시는 게 기억에 더 남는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수님은 자신이 가지신 능력으로 베드로를 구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까지 죄에서 구원해 주셨죠. 그렇다면 우리는 나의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오늘 공과에서 중점을 둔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 혹은 성품, 생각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아이들에게 질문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은 나를 위한 선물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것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용 교재 51쪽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라는 활동이에요. 나는 적극적이에요. 나는 말을 잘해요. 나는 노래를 잘해요. 나는 다른 사람들을 잘 돌봐줘요. 자신의 장점들을 표현해 놓았어요. 해당하는 장점을 사다리 타기로 타고 내려가다 보면 성경 속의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나는 적극적이에요. 사다리를 한번 쭉 타보면요. 따라라라라 따 바로 나와요. 세 번 내려가면 초록색 옷을 입은 사람인데요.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두 번째, 나는 말을 잘해요입니다. 누굴까요? 모세의 좋은 파트너였던 사람 누구죠? 네, 아론입니다. 세 번째요. 나는 노래를 잘해요. 누굴까요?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 다윗입니다. 마지막, 다른 사람을 잘 돌봐주는 사람은 한 명 남았어요. 바로 바나바입니다. 아이들이 혹시 헷갈려하면 인물 그림 밑에 있는 성경 본문을 찾아보고 답을 찾을 수 있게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활동이에요. 칭찬 릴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옆 친구의 장점을 찾아서 칭찬해주는 활동이에요. 너무 좋은 활동인데 아이들은 좀 오글오글 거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땐 익명의 힘을 좀 빌려도 좋겠어요. 여기서 담당 팁 하나! 추억의 롤링페이퍼예요. 롤링페이퍼를 쭉 돌리면 내 옆 사람뿐만 아니라 반 전체 친구들에게 칭찬해 줄 수 있으니 더 좋겠죠? 선생님도 같이 참여해 보세요. 아이들도 선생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장점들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움을 주변에 실천하며 향기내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6단원 3과로 찾아올게요. 안녕!